내 남편과 결혼해줘가 이제 곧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오늘 밤 최종회에 앞서 깜짝 선공개 영상이 업데이트되어 서둘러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번 선공개에서는 수민에게 붙잡혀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에 놓인 지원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이건 수민에게서 자백을 이끌어내려는 지원의 작전이었죠. 그런 줄도 모르고 수민은 자신이 민환을 죽였다는 자백을 술술 털어놓습니다. 아마도 집안 어딘가 몰래 카메라가 수민의 범행과 자백을 고스란히 담아놓고 있는 듯한데요. 수민의 뻔뻔한 자백이 끝나자 지원은 기다렸다는 듯이 수민을 엎어치기 한판으로 내리 꽂아버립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라 말이 수민의 상황에 딱 들어맞는 말 같네요. 과실치사는커녕 살인미수의 방화까지 추가되어 이내 수민은 남은 일생을 깜빵에서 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의 공식 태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환의 죽음과 함께 잠적해버린 수민. 드디어 지원을 올감했던 운명이 사라져버린 것인데요. 지원은 유한일 회장의 집에 정식으로 초대받기까지 하고 조금씩 지혁과의 미래를 꿈꾸기 시작하게 됩니다. 행복을 앞둔 두 사람 앞에 기나긴 악연의 끝을 마무리 지으려 수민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후의 상황이 이번 선공개에서 펼쳐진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민의 자백을 이끌어내고 기나긴 악연을 끝마치는 지원. 그런데 뭔가 허전한 게 오유라의 최후는 어떻게 될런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